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삼월 이십구일 화요일 새벽 이슬과 같은 주의 말씀을 사모하며 나오신 모든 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우리가 오늘 같이 상고할 말씀은 여호수아서 이십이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여호수아 이십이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구 절, 그리고 마지막 절 삼십사 절, 이렇게 두 군데를 에, 우리 같이 에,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음, 대신 읽을게요. 이십일 절, 루벤 자손과 갓 자손과 므낫세 반 지파가 이스라엘 천천의 수령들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전능하신 자 하나님 여호와, 전능하신 자 하나님 여호와께서 아시나니 이스라엘도 장차 알리라. 이 일이 만일 여호와를 거역함이거나 범죄함이거든 주께서는 오늘 우리를 구원하지 마시옵소서. 우리가 제단을 쌓은 것이 돌이켜 여호와를 따르지 아니하려 함이거나 또는 그 위에 번제나 소제를 드리려 함이거나 또는 화목제물을 드리려 함이거든 여호와는 친히 벌하시옵소서. 우리가 목적이 있어서 주의하고 이같이 하였노라. 곧 생각하기를 후일에 <clears throat> 너희의 자손이 우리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너희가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와 무슨 상관이 있느냐. 너희 루벤 자손 갓 자손아, 여호와께서 우리와 너희 사이에 요단으로 경계를 삼으셨나니 너희는 여호와께 받을 분깃이 없느니라 하여 너희 자손이 우리 자손에게 여호와 경외하기를 그치게 할까 하노라. 우리가 말하기를 이십육 절 우리가 이제 한 제단 쌓기를 준비하자 하였노니 이는 번제를 위함도 아니요 다른 제사를 위함도 아니라 우리가 여호와 앞에서 우리의 번제와 우리의 다른 제사와 우리의 화목제로 섬기는 것을 우리와 너희 사이에 우리의 후대 사이에 증거가 되게 할 뿐으로서 너희 자손들이 후일에 우리 자손들에게 이르기를 너희는 여호와께 분기, 받을 분깃이 없다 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우리가 말하였거니와 만일 그들이 후일에 우리에게나 우리 후대에게 이같이 말하면 우리가 말하기를 우리 조상이 지은 여호와의 제단 모형을 보라. 이는 번제를 위한 것도 아니요 다른 제사를 위한 것도 아니라 오직 우리와 너희 사이에 증거만 되게 할 뿐이라. 우리가 번제나 소제나 다른 제사를 위하여 우리 하나님 여호와 성막 앞에 있는 제단 외에 제단을 쌓음으로 여호와를 거역하고 오늘 여호와를 따르는 데에서 돌아서려는 것은 결단코 아니라 하리라. 그리고 마지막 절 삼십사 절인데요. 루벤 자손과 갓 자손이 그 제단을 엣이라 불렀으니 우리 사이에 이 제단은 여호와께서 하나님이 되시는 증거라 함이었더라. 아멘. 이것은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엣, 우리 삼십사 절에 있는 말씀, 그 말씀의 해석은 너와 우리 사이의 증거는 하나님이다 아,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좀 나누려고 합니다. 여러분, 산이나 강, 또 이렇게 지형 지물은 어, 우리가 살고 있는 음, 그 지역의 경계선을 이루는 부분이 많습니다. 우리나라도 저 북쪽으로는 두만강 또 압록강이 중국과 이렇게 경계를 하고 있어서 자연스럽게 에, 이 한국과 중국이 나누어지는 것을 볼 수 있고요. 우리가 살고 있는 오하이오도 어떻게 보면은 그 오하이오 리버가 있지 않습니까? 켄터키에서 오하이오 리버를 건너면 바로 신시내티가 보여서 이 주의 경계가 이 강으로 이루어져 있는 것을 알 수 있죠. 이스라엘도 마찬가지입니다. 어, 이스라엘의 국기를 보시면 파란색으로 위에 에, 주리가 있고 밑에 주리가 있는데 맨 위는 유프라테스강, 맨 밑에는 애굽강, 그리고 그 가운데 다윗의 별, 이것이 이스라엘의 국기입니다. 그 어, 애굽강과 유프라테스강은 하나님께서 어, 아브라함에게 주신 그 땅의 에, 그 범위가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그것을 언약의 땅이죠. 하나님이 주신 그것을 이스라엘의 국기로 이렇게 삼고 있어요. 어, 또 이스라엘의 중요한 경계는 바로 요단강이죠. 어, 요단강은 <clears throat> 헐몬산에서 물이 내려오고 또 그쪽에 가이사랴 빌립보의 많은 동굴들에서 샘물이 솟아나고 해서 어, 갈릴리 호수에 로 들어가고 갈릴리 호수에서 이제 물이 내려와서 사해로 들어가는 그 요단 계곡으로 해서 요단 사해로 들어가는 그것이 어, 어, 영어로는 트랜스조단이라고 얘기하는데 이스라엘의 서쪽과 동쪽을 나누는 굉장히 중요한 그런 지형 지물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열두 지파 중에 아홉 지파 반은 요단 서쪽에 잡았지만은 므낫세 지파 반, 그 다음에 갓 지파, 루벤 지파는 동쪽에 이렇게 자리를 잡았거든요. 그 모세 때 이미 그들이 그 땅을 얻었어요. 그렇지만은 전쟁이 끝나지 않은 상태에서 너희가 땅을 얻었다고 여기 있는 것은 옳지 않다. 그러니까 모세가 너희들이 저쪽 가서 다 전쟁해서 우리가 정착하고 난 다음에 다시 돌아올 수 있다. 그런 조건으로 이 땅을 주겠다. 그래서 그것을 수락하고 이, 이 두 지파 반도 같이 정복전쟁에 참여를 했습니다. 이제 전쟁이 다 끝났죠? 그리고 정착하는 것도 다 끝났죠? 어, 도피성도 했고 또 예위, 레위인들이 사는 마흔여덟 개의 성읍도 다 정하고 이제는 전쟁이 다 끝난 거예요. 그러니까 돌아가야죠. 이 두 지파 반은 원래 자기 땅으로 돌아가는데 그 돌아가는 과정에서 일어난 사건이 바로 오늘 사건이 되겠습니다. 그 요단강을 이제 건너야 되는데 요단강을 건너면서 이 두 지파 반이 뭐 했냐면은 오늘 십일 절에 보니까 제단을 쌓은 거예요. 예, 가나안 땅의 맨 앞쪽 요단가 언덕 이스라엘, 어, 자손에게 속한 쪽에 제단을 쌓았다. 아, 이 제단은 뭘까? 이 제단은 실로에 있었던 여호와의 제단의 레플리카, 아, 그 복사형 모형이었고 보기에도 큰 제단이었다고 기록합니다. 아, 그래서 여기 말씀해 보시면은 <clears throat> 아, 이십팔 절 우리가 말하였거니와 만일 그들이 후일에 우리에게나 우리 후대에게 이같이 말하면 우리가 말하기를 우리 조상이 지은 여호와의 제단 모형을 보라. 그러니까 똑같은 제단을 이들이 건너가기 전에 요단강에다가 세워놓은 거죠. 그러면서 그들의 목적은 뭐였냐면은, 그럼 왜 세웠냐 이게 중요하지 않겠어요? 이들의 목적은 뭐 번제를 위한 것도 아니고 화목제를 위한 것도 아니고 이것은 우리가 하나님을 섬기는 그런 하나님의 그 약속의 자손이다라는 것을 증명하기 위해서 이걸 해놓고 건너간 거예요. 그 이유는 뭐냐면은 시간이 오래 지나서 후대 지나고 이 대 지나고 삼 대 지나고 사 대 지나면서 강 건너편에 있기 때문에 저 사람들은 우리와 같은 그런 한 민족이 아니다 또는 한 신앙 공동체가 아니다 라고 이야기하면서 하나님과의 관계를 끊으려고 하는 그런 경향성을 무시할 수 없기 때문에 그런 가능성을 생각해서 시간이 지나도 우리는 언약의 백성이다, 하나님의 자녀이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 분깃이 있다. 아, 그래서 이십오 절에 보니까 너희 자손이 우리 자손에게, 지금 당대는 문제가 없어요. 그죠? 왜냐하면은 당대는 뭐 이를 같이 전쟁을 하고 같이 경험을 했기 때문에. 근데 일 대 지나고 이 대 지나고 삼 대 지나면 이게 또 다른 얘기가 되거든요. 그러니까 우리 자손에게 여호와 경외하기를 그치게 할까? 그러니까 그리고 나서 또 뒤에 이십칠 절에 보니까 여호와께 받을 분깃이 없다 하지 못하게 하려 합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자, 그런 의미에서 첫 번째 우리가 생각해야 될 것은 이스라엘은 신앙 운명 공동체이고 우리 교회도 영적인 이스라엘로 신앙 운명 공동체인 것을 이 사실을 통해서 우리들에게 보여줍니다. 이스라엘은 단순한 조직, 그런 organization이 아니고요. 그리고 신앙으로 함께 살고 신앙으로 함께 죽고 이들을 연결하는 구심점은 그들의 학연도 아니고 지연도 아니고 그들의 뭐 다른 거 아니에요. 하나님을 믿는 신앙으로 똘똘 뭉쳐져 있는 그 신앙이 어떻게 보면은 민족과 또 그들의 모든 다른 점을 뛰어넘어 우선권을 가지고 있는 그와 같은 어, 신앙 운명 공동체, 신앙 때문에 함께 살고 신앙으로 인해서 함께 죽는 그와 같은 신앙 운명 유기체 공동체인 것을 우리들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저는 지금도 유대인들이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오하이오도 유대인들이 저 동쪽에 비치우드 쪽에 많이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 비치우드에 가장 그, <laughs> 어, 미국 통계에 보면은 젊은 millionaire들이 제일 많이 사는 동네 중에 하나가 그 비치우드라고 이렇게 나와 있더라고요. 유대인들이에요. 근데 이들이 뭐 어떻게 돈을 벌었나 생각하면은 지금도 어, 낯선 유대인들이 이, 이 그곳에 정착하게 될 때에 미리 정착해 있던 유대인들이 그들을 그렇게 도와주는 거예요. 그리고 그들이 성공하고 어, 자립할 수 있을 때까지 뒤를 봐주고 또 필요한 것들을 공급해주고 그래서 어, 그가 어, 이제 에, 에, 정립할 수 있게 성립 스스로 쓸 수 있게 됐을 경우 그 빚진 것을 다시 갚는 것이 아니라 어, 새로 오는 자들에게 또 어, 그렇게 도와서 정말 한 형제 자매처럼 어, 유대인들은 정말 다 풍족하게 예, 잘 사는 것을 우리들에게 보여주는 거죠. 그들을 단단히 묶어주는 구심점은 민족적인 혈통을 뛰어넘어 여호와 하나님을 믿는 신앙이라는 사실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오늘 이 두 지파 반이 왜 이 그 분, 어, 똑같은 실로에 있는 여호와의 제단을 쌓았냐면 우리도 하나님을 섬기는 그와 같은 어, 믿음의 자녀들이다, 믿음의 백성들이다 라는 것을 증거하고 싶은 거예요. 왜냐하면 시간이 지나면서 잊어버리고 멀리 떨어져 있기 때문에 그들이 연관성이 없어질 때에 저들은 하나님의 백성이 아니다, 따라서 하나님의 분깃이 없다라는 주장이 있을 때에 이거 봐라, 우리도 똑같이 하나님을 섬기는 하나님의 자녀들이다, 언약의 백성들이다 라고 하는 말이에요. 자, 그런 의미에서 저는 우리 교회도 영적인 이스라엘이라는 점에서 우리 케이씨피씨를 묶어주는 그와 같은 구심점은 뭔가?
우리 한국 사람들이라는 그런 에스닉한 그런 것들 무시할 수 없겠죠. 또 뭐 학연도 있을 테고 지연도 있을 테고 여러 가지. 근데 인간들의 구심점은요, 어떻게 보면은 하나로 묶어주기도 하지만은 그것 때문에 분리하기도 합니다. 무슨 말씀이냐면은 학연, 같은 학교를 나온 사람들은 하나가 되지만은 다 같은 학교를 나올 수 있나요? 없지요. 그러면 그 안에 들어가지 못한 사람은 그 벽 밖에 있는 사람이 되는 거예요. 한국 사람. 우리가 한국 사람은 다 하나가 되겠지만은 한국 사람이 아닐 경우 이 한국 사람의 벽을 뚫고 들어오기가 힘든 것이죠. 그런데 교회는 에스닉한 거, 학연, 지연 이 모든 것을 뛰어넘어서 하나님 중심, 예수님 중심, 말씀 중심, 교회 중심, 성령 중심, 이 신앙 공동체라는 점에서 우리가 이 신앙으로 하나가 돼야 하는 것을 우리들에게 보여주고 있는 거죠. 물론 우리가 차이점도 있고 또 다른 점도 있지만은 그러나 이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런 인간적인 차이점을 뛰어넘는 놀라운 특권들 또 공통점들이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을, 하나님을 섬기고 한 믿음, 한 세례, 한 성령, 이것들이 놀라운 증거이죠. 그리고 사도 바울은 자기가 즐겨 쓰는 표현 중에서 in Christ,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가 하나가 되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생을 얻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피조물이 되었다. 우리가 그리스도 밖에 있을 때는 서로 다 달랐어요. 근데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의 자녀가 된 거예요. 그리고 하나가 되었다. 의롭게 되었다. 정죄함이 없다. 산자가 되었다. 거룩하게 되었다. 약속과 소망을 가지게 되었다. 동역자가 되었다. 그리고 자유하게 되었다. 은혜 가운데 강한 자가 되었다. In Christ. 이것은 우리가 가지고 있는 사소한 차이점을 훨씬 뛰어넘는 우리를 하나로 묶어주는 놀라운 그런 그 공통점이 아닐 수 없는 것입니다. 또 그런 의미에서 죄의 문제는 굉장히 중요하다. 왜냐하면 이 죄는 우리가 신앙 운명 공동체이기 때문에 한 구성원의 죄는 반드시 서로서로에게 영향을 미친다. 아간의 죄가 이스라엘의 큰 실패를 가져왔듯이 한 사람이 죄를 범하게 될 경우 그와 같은 여파가 가족이나 공동체에 미치게 되고 그것이 공동체의 큰 상처와 그리고 성장에 방해를 준다는 점에서 우리가 서로 서로를 격려하고 배려하지만은 우리가 늘 죄에 또 욕심에 자기 정욕적인 생각에 에, 에, 이끌려서 어, 죄를 범하, 범해서 하나님으로부터 끊겨지는, 그러므로 공동체가 에, 더 힘들어지게 하는 이런 일은 어, 없어야겠다는 사실이죠. 그런 의미에서 우리가 한번 어, 이 신앙 운명 공동체로서의 우리 교회 또 그 한 부분을 구성하고 있는 여러분들과 저의 위치와 특권들을 한번 생각하게 하시고, 그리고 어, 이 특권과 파워를 계속적으로 유지하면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기 위하여 우리가 서로 조심하고, 그리고 우리가 어, 스스로 조심하고, 그리고 죄의 유혹과 시험으로부터 어, 늘 자신을 지킴으로 말미암아 건강한 어, 신앙인, 건강한 신앙의 가정, 그리고 건강한 신앙 공동체가 되어서 정말 이 어려운 때에, 힘든 때에 하나님의 영광을 높이 드러내는 어, 권세 있는 우리 신앙 운명 공동체로서의 케이씨피씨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한 형제 자매된 하나님의 자녀, 그리스도의 제자인 것을 늘 기억하게 하시고, 그리고 우리는 우리 혼자가 아니라 함께 연결되어 있는 공동체의 일부라는 사실을 늘 기억하면서 하나님의 영광을 생각하고 교회를 생각하고 나 자신을 스스로 돌이켜 늘 죄로부터 믿음으로 잘 방어하고 굳건한 반석 위에 바로 서서 정말 우리를 통하여 하나님의 큰 뜻을 이루어 가시는 이 공동체의 역사를 함께 에, 서포트하고 함께 증언하고 함께 에, 나누어가는 믿음의 공동체가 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주님과 동행하시는 여러분들과 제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